There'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. Not doing well, don't know where you are, 'cause you're not here. It's been way too long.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, I would, I would. When nothing really matters.
아니면 샤인머스켓 맛있는 먹을래?
아니야, 이거 먹어.
어제 진짜 우리 집 좀 스트레스 받아 미친 줄 알았네. <laughs> 좋아요. 좋아요.
그걸 쓰고 학교에 갔지? 대학 때? 학교 갔는데?
아니야.
그 다른 과에서 어떤 남자애들 그래서 나는 MLB라는 그 브랜드가 있구나.
아니야.
그때 알았지.
한창. 동이야.
음. 사랑. 사랑.
사이다도 한번 사이다?
아, 콜라 한 방울.
사이다, 사이다, 스프라이트. 물 있어. 물 있어. 여기 써가지고. 여기 있는 물 있네.
이거 네 개, 네 개는 한번 찍어줘.
딴딴 따라란. 딴딴 따라란.
일단 제로.
일단 제로야 이건. 아, 이분은 미식가라. 모를걸? 일단 제로는 아니야 이거는.
<laughs> 잠깐만.
코카콜라, 펩시. 자, 그러면은 콜라, 펩시. 이거 두 개 먼저. 이거 콜라잖아. 콜라. 펩시 맞아. 펩시 제로, 콜라 제로. 절반 맞췄네. <laughs> 절반 맞췄네.
해장.
아까비? 응, 아까비. 응? 이거 어디서 푸는 거야? SM을 어떻게 봐? 어디? 아.
쿠폰 로켓 와우로 가입해서 쿠폰 얻으면 무료. 아, 그래? 그리고 그 로켓 와우가 2,900원인가 3,100원이거든요? 그럼 그걸로 그냥 되는 거야.
쏟았나?
엄청 순하다.
엄청 성견, 엄청 성견이다.
처음에는 너무 커서 너무 놀랬어. <laughs> 배 발라당. <laughs>
네.
네, 감사합니다. 100km 이상 못 밟겠어요. 뭔가 무서워요, 느낌.
와, 진짜 지린다, 이거.
오빠, 1억 2천이야, 1억 2천.
진짜 지린다.
응. 1억 2천이야. 우와! 이렇게 샷 찍어야 되는데, 이렇게. 이렇게.
보아 사이코패스로 추측된다거나 과거 반려동물을 학대했다는 증언이 쏟아졌으니 사이코패스일 가능성이 높다거나. 그런데 생각해보면 증거를 없애려.
이게 요거 꼭 있어야 돼요. 이제 안 보일 거예요. 실이 잘 안 보여요. 그래가지고 그걸로 해야 될 거거든요. 그래서 일단은 매직링 잡아볼게요. 매직링.
해가지고 네, 실 가지고 오고까지가 준비 자세죠? 네. 근데 짧은뜨기 6코니까 짧은뜨기의 사슬은 기둥은 사슬 하나. 네, 한 다음에 짧은뜨기 6개 넣어주세요. 아니, 짧은뜨기는 그냥 바로 찔러 실 안 감고. 그러니까 매직링에 맞아요. 실을 감고 들어가셔서. 이거 짧은뜨기 어렵다.
지금 도착했습니다. 늘 그곳에 계시던 아버지가 감쪽같이 사라졌.
한다고 해요. 또 타인에게 영향력을 행사하고 싶은 마음이 현실에서는 자주 좌절되기 때문에 온라인에서 그 불만을 표출한 것이 아닐까라고 추정된답니다.
범인 모습을
글에 시달렸다는 제보자.
예? 이유가 진짜 황당한데요.
There's not much to do when all I can is thinking about you. Not doing well, don't know where you are, 'cause you're not here. It's been way too long. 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, I would, I would. When nothing really matters, that's all I wanna do. I hope that you are safe and that I will see you soon. If I could lay down beside
그 바누리아에서 나온 그 니트코리아 기본 바늘 세트 있잖아요.
첫 번째 눌림 구간 다 끝났어요. 이게 좀 헷갈리게.
28 했는데 그러니까 좀 입을만 하더라고요. 이거를. 그러면 도안 갖고 왔어요?
네.
그다음에 우리 다 떴으면 바꾸고 이제 고무단인데, 고무단 10단 뜨는 거, 아니 이제 요 센치 뜨는 거는 상관없는데 일단 요거를 해야 돼요.
많이 아프시대요?
네.
아, 진짜요? 네, 뜨겠네. 이거 꽉 붙으려면 하루 정도는 있어야 될 거예요.
점점 진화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이거 진짜 없으면 모르는데 있으면 진짜로 없으면 안 되는.
근데 없을 때도 좀 불편하긴 했어요.
그죠, 그죠.
네.
계속 이렇게 잡아당기면 혼자 막 쓰러지고.
네, 맞아요.
네. 그게 좀 좋아요. 진짜 편해요.
걸려가지고 본인이 못 걸려서 오시는 분도 있고, 아기가 걸려가지고 못 나오시는 분도 있고.
요새 코로나 주변에서 너무 많이 걸려요.
I would, I would, I would, I would. We talk on the phone every night. Love to hear your voice, not sleeping well. And I know that you're right, but you should know it. You've been gone for way too long now.
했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 잘하셨어요. 몇 센치인지 한번 볼까요? 10cm인데 한 단만 더 떠볼게요. 네. 이제 5개 하고 눌림이다, 그죠? 네.
끝났다.
아, 깼다.
어? 왜 너 찍어줘?
걸어서 두 개 빼고,
걸어서 두 개 빼고,
다시 걸어서 나머지 두 개 빼고.
나머지 걸어서, 아, 두 칸이에요, 그러면?
아, 아니요, 아니요. 지금 하나하고 하나하고 줄임했어요.
예. 아, 하나하나
자리. 네네, 두 개하고 줄임할 차례라서.
네.
그러면 이제 줄임이에요.
네.
네네. 빼고 맨 옆에 그렇죠.
하고 옆에 칸을 넣고,
걸어서 빼고 맨 위에 두 줄 통과 하면 그렇죠.
그럼 세 개인데 한꺼번에.
맞아요.
그러면 다시 또.
If I could lay down beside you, I would, I would, I would, I would.